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화 디아이를 본 사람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이 되었다. 천구백팔십구 년 태국 소녀 링은 안과에서 각막이식 수술을 받았다. 그때 각막을 기증한 사람은 극단적 선택을 한 유명한 무당이었다. 무당은 당시 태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무당이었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극단적 선택을 했다. 소름 돋는 일은 무당의 시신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목격하고도 살아남은 사람들은 무당의 시신을 악령의 모습이었다며 두려워했다. 이런 사실을 몰랐던 링은 각막이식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퇴원하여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집 앞 공원에서 산책을 하던 링은 한 그네에서 피투성이의 하이힐을 보게 되었고 잠시 후에 놀이터의 한 여성의 하이힐과 일치함을 보게 된다. 알 수 없는 섬뜩함을 느낀 링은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어머니는 각막 이식 후에 일어나는 스트레스성 외상이라 여기게 된다. 그리고 삼 일 후에 우연히 공원을 지나던 링은 살인사건으로 변사체가 된 여성 시체를 발견하게 된다. 그 변사체는 바로 며칠 전 자신이 보았던 피투성이 하이힐의 주인이었고 자신이 보았던 장면과 똑같이 피 묻은 하이힐이 널브러져 있었다. 이날 이후로 링은 자신이 죽음을 미리 알 수 있는 힘을 갖게 된 것을 알게 되고 엄청난 공포감과 함께 두려움을 갖게 된다. 바깥 출입을 멈추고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괴로워하던 링은 어머니의 조언을 받고 죽음을 막아보기로 결심한다. 처음으로 집 밖을 나와 만난 여성의 모습에서 욕조에 익사하는 환영을 보게 된 링은 여성에게 욕조에 빠져 죽을 것이니 물을 조심하라고 일러준다. 그러자 그 여성은
미친년이 미친 소리 하네.
황당해하며 무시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여성의 익사 소식을 접하게 된 링은 큰 죄책감을 느끼게 된다. 사람의 죽음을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두 달 동안 집에 틀어박힌 링은 마을 축제에 십오 일을 남기고 악몽에 시달린다. 한 청년의 실수로 가스가 폭발하여 대다수의 마을 사람들이 불에 타 죽는 꿈을 매일 연속적으로 꾸는 악몽이었다. 링은 이를 막기 위해 매일같이 마을 사람들에게 축제를 하지 말아달라고 하소연해보지만 자신들의 수입이 줄어들 것을 두려워한 마을 사람들은 듣지 않았다. 오히려 링이 유언비어를 퍼뜨리면 가만두지 않겠다며 링과 링의 어머니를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다. 그리고 얼마 후 축제날이었다. 링의 꿈과 같이 청년의 실수로 가스가 폭발하여 절반 이상의 마을 사람이 불에 타 죽거나 부상을 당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모든 사고가 링의 저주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며 링을 죽여서 저주를 끝내겠다고 링의 집에 모여들었다. 링의 어머니는 이성적으로 사람들을 설득해보지만 두려움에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 이를 들을 리가 없었다. 이성을 잃은 마을 사람들은 링의 방을 두들기며 링이 나오지 않으면 끌어낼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았다. 링의 방에서 인기척이 없자 문을 부수고 들어간 마을 사람들은 이미 목을 맨 링의 시체를 목격한다. 그리고 링의 유서에는 축제 전날 이미 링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음을 보여주었다. 유서 내용은 시신을 기증함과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 마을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렇게 링의 시신은 기증되었고 얼마 후에 링의 어머니 또한 극단적 선택을 한다. 그리고 링의 각막을 이식받은 누군가는 링과 같은 증상에 시달려 죽음을 택했고 또다시 기증되었다고 전해진다. 우연히 이 마을에서 이 사건을 접해들은 영화감독 대니팽은 이 소재를 십 년 후에 영화로 제작하는데 이 영화 제목이 바로 디아이 원이다.